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로봇 및 기계협동 담당 멘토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 한글과컴퓨터 좀 보도록 할 건데, 한글과 컴퓨터가 이제 AI 테마성으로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기관의 수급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보험과 투신, 그리고 연기금의 매수세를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GPT에 대한 수혜, 그리고 쏟아지는 AI 이슈로 인해서 오늘 한글과 컴퓨터의 주가가 7% 정도 상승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한글과 컴퓨터가 실적적인 부분들도 긍정적으로 나오지만, 현재 주가 기준에 현재 이제 한글과 컴퓨터가 이전에 상승을 했을 때도 결국엔 GPT 관련된 내용들로 인해 가지고 기대감과 함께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스트소프트랑 한글과 컴퓨터가 같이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지금까지, 근데 이스트소프트는 상승 이후에 짤막한 반등을 보여주고 조정을 받았죠. 근데 한글과 컴퓨터는 상승 이후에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에 대한 재차 상승이 좀 큰 폭으로 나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한글과 컴퓨터의 실적이 좀 실적이 긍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정 이후에 반등도 좀 큰 모습들을 보여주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이스트소프트랑 한글과 컴퓨터를 비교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한글과 컴퓨터는 이제 실적이 긍정적이고 이스트소프트는 실적이 좀 부진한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둘 다 상승을 하거나 조정을 받았을 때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을 바라본다라면 오히려 실적적인 부분들을 받쳐주는 한글과 컴퓨터가 좀 더 실적인 부분들을 받쳐주기 때문에 조금은 더 안정적인 느낌이 없잖아 있다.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가 GPT에 관련된 내용들로 주가 상승하고 지금 GPT에 관련된 상승 이전 주가까지 다시 내려오고 나서 그 다음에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조정이 나왔을 때 제가 1분할 그리고 요 라인들까지 해서 2분할 관점에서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눌림을 공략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준다. 반등이 나올 때 이제 1차적인 매물대 라인들은 이 전저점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라인들은 오늘 AI 관련된 내용들로 인해서 AI 테마가 상승을 하면서 해당 라인들을 뚫어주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그래서 그 다음 매물대 라인은 여기인데 이 중간에 이평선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걸 한 번에 뚫어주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 매물대로 따져보면 여기가 맞지만 지금 이평선들이 내려오면서 매물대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들을 좀 뚫어주면서 그 다음 매물대 라인들에 안착을 하는지, 아니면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저항 라인에서 이제 매도세에 막 빠지는 모습들을 보여줄지 그 부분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지금 한글과 컴퓨터가 요런 추세 라인들을 형성을 해주고 있고 21선을 올라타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정말 단기적으로 볼 거면 요 라인들 이탈 안 해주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또 상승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 라인들 이탈하고 조정받게 된다면 다시 한번 요 매물대 라인들에서 지지를 형성해 줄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한글과 컴퓨터의 수급적인 부분들을 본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조금 쭉 당겨서 볼게요. 당겨서 보면 지금 8월 2일과 8월 5일 날 지수가 빠지면서 주가가 조정이 나왔고 그 뒤로 V자 반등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상승이 시작된 양봉은 8월 6일부터인데 8월 6일부터 우리가 수급을 좀 체크해 본다라고 한다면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죠. 근데 8월 12일부터 기관에 대한 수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 기관에 대한 수급은 보험, 투신, 연기금 쪽에서 수급이 좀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기관 쪽에 대한 수급들이 받쳐주면서 한글과 컴퓨터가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오늘 그래서 한글과 컴퓨터가 왜 올라갔느냐? 제일 한글과 컴퓨터를 움직이는 첫 번째 포인트는 GPT입니다. 그래서 GPT에 관련된 내용들을 가져와서 볼 거예요. 지금 오픈AI가 서치 GPT 대기자 명단을 마감을 했고 압도적인 반응이 나왔다라는 내용들로 인해서 AI 테마가 좀 움직이면서 한글과 컴퓨터가 움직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오픈AI가 이제 서치 GPT 테스트 버전 대기자 접수를 마감했고 본격적인 AI 검색 테스트에 돌입하는데, 서치 GPT 대기자 명단 접수 공지를 통해서 압도적인 반응을 받았고 프로토타입의 초기 스팟 달성을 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한글과 컴퓨터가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고, 기본적으로 오늘 이제 클라우드 쪽과 AI 쪽이 전체적인 테마의 섹터가 수급이 들어왔어요. 그 부분을 또 같이 가져와서 본다면 GPT에 대한 내용들도 있지만 기업의 AI 데이터 최적화를 돕는 에이모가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의 서비스를 출시한다는 내용들과 또한 AMD가 ZT 시스템스 49억 달러 인수하면서 AI 포트폴리오를 확대한다는 내용들, 그리고 이건 어제 나왔던 내용이지만 SK 측에서도 AI로 돈 버는 value chain을 만들 것이다. 그리고 오늘 나왔던 내용들은 폴라리스 AI, SP소프트, 이스소프트, 폴라리스 오피스, 셀바스 AI 등 AI 챗봇 테마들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그래서 어제 오늘 AI 관련된 내용들의 긍정적인 내용들이 쏟아지면서 전체적인 AI 테마가 조금 수급이 빠져 있었는데 다시 한번 관심을 받으면서 전체적인 테마에 수급이 좀 들어온 모습들을 보여준다. 그래서 한글과 컴퓨터가 금일 상승하는 상승의 요인이 됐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고, 이제 조정이 나왔을 때 눌림목들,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 저항 라인들 체크해 나가면서 지금 GPT-5 출시에 대한 내용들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래서 GPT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분을 다 반납한 거품이 빠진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이 한번 나온다라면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좀 가져가기 괜찮은 자리들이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해당 내용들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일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